수어 통역 없이 했나요? 지금 수어 통역 없이 했나요? 음, 아직 열두 시가 잠깐만 기다렸다가요. 없나요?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임오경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 정부의 모렴치에 아무 소리도 못했습니까? 일본 정부가 이틀 전 독도는 일본 땅임을 주장하고 강제동원 배상 판결에 수용 불가 입장을 표명한 데 이어 어제 우리 정부의 항의조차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일본 정부의 태도를 모르는 듯 어젯밤 기시다 일본 총리와의 통화로 굳건한 협력관계를 과시했습니다. 일본의 모렴치에는 왜 아무 소리도 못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에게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이나 강제동원 문제는 하등 중요치 않습니까? 우리 정부의 항의조차 거부하는 일본 정부와 대체 무슨 협력을 말할 수 있습니까? 지난 이 년간 미래지향적 한일 관계를 빙자해 일본의 과거사 문제를 덮어주고 재무장 계획을 방조하고 핵 오염수 방류를 묵인해주며 얻은 것이 고작 뒤통수라니 정말 한심합니다. 윤 대통령에게는 이들 문제가 사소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국민에게는 모욕적입니다. 대통령 한 사람 때문에 대한민국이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까? 답해 보십시오. 우리 정부의 항의조차 거부하는 일본 정부의 태도는 윤석열 정부의 굴욕적 대일 외교가 파산했음을 똑똑히 보여줍니다.
대통령이 밑빠진 독에 물 붓듯 한심한 대일 외교를 과시할수록 국민에게는 더욱 한심해 보일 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하루빨리 대일 굴욕 외교가 파산했음을 받아들이고 대한민국의 주권과 국익, 국민의 자부심을 세우는 외교를 하기 바랍니다. 윤석열 정부는 무책임한 비난 말고 민생을 살릴 대책을 책임있게 제시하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십육 일 총선 결과에 대해 무엇을 잘못했는지 반성하겠다고 밝혔지만 국민의 준엄한 회초리에도 대통령의 오만한 태도는 한치도 변함이 없습니다. 십삼조 원 지원금으로 파탄난 민생을 회복시키자는 야당의 절박한 제안을 포퓰리즘 마약 운운하며 매도했습니다. 경제위기, 민생위기에 고통받는 국민을 돕자는 것이 포퓰리즘입니까? 그렇다면 국민을 위한 윤석열 대통령의 민생정책은 대체 무엇이란 말입니까? 식탁 물가 올라가고 외식 물가 올라가고 기름값도 계속 상승하는데 총선이 끝나니 공공요금마저 인상될 기세입니다. 이런데도 민생 경제를 구할 마중물을 부을 생각은 않고 야당의 제안이나 품평하는 것이 대통령의 본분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민생을 살릴 의지는 있는 것입니까? 국민의 절박함을 알기는 하는 것입니까? 정부가 손 놓고 민생을 방치하고 있으니 야당이 나선 것 아니겠습니까? 야당의 제안에 대한 평론가 노름만 하는 대통령을 지켜봐야 할 국민의 답답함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절박한 민생 위기를 살리고자 한다면 야당의 제안에 무책임하게 비난만 퍼붓지 말고 실질적인 민생 대책을 제시하시기 바랍니다.